데이트를 하다가 실명될 뻔한 남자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나, 나왕자, 당년 이십팔 세. 일이면 일, 운동이면 운동. 얼굴이면 얼굴, 못하는 게 없는 핫한 인플루언서죠. 그런 제가 얼마 전부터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는데.
오늘 저희 자전거 동호회에 새로 오신다고 했던 나왕자 씨예요.
안녕하세요, 나왕자입니다. 잘 부탁드림... 헉!
정말요? <laughs>
이럴 수가. 이런 근육쟁이들만 있는 곳에 한 떨기 작은 꽃이.
아, 더워.
뭐, 멋있어. 아, 땀 흘리는 모습도 너무 예쁘다. 이름이 뭘까? 남자친구는...
아! 나왕자 씨, 갑자기 멈추시면 어떡해요? 부딪힐 뻔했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눈에 날파리가 들어가서.
으이?
아, 죄송해요. 많이 쳐다보시는 게 저희 집 콩이랑 닮아서.
<laughs> 아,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제 이름은 한미모예요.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나왕자 씨.
한미모 씨, 이름도 어쩜.
나왕자 씨, 출발하세요.
그러니까 이 친구가 콩이?
네, 귀엽죠? 다시 봐도 나왕자 씨랑 똑같다.
네, 귀, 귀엽네요.
<laughs>
귀, 귀, 귀엽? 내가 귀엽나?
우와, 그런데 도시락은 직접 하신 건가? 있어 보인다.
네, 요리를 좋아해서 드셔보실래요?
정말요? 그래도 돼요?
자, 여기 드세요.
음, 음, 아, 너무 맛있다. 나왕자 씨는 요리도 진짜 잘하시네요. 여자친구분 너무 좋으시겠다.
여, 여자친구라뇨. 저 지금 솔로예요. 혹시 한미모 씨는...
어머, 저도 솔로인데.
저 그러면 다음 주 주말에 같이 영화 보실래요?
네? <laughs> 좋아요.
그렇게 우리는 썸을 타기 시작했죠. 미모 씨와 데이트하던 시간은 행복했지만 나왕자, 이제는 결단을 내릴 때야. 미모 씨,
어머, 왕자 씨.
사실 제가 할 말이 있어. 어? 앞이, 앞이 안 보여.
왕자 씨? 왕자 씨!
아니, 이, 이건?
아, 여긴 어디죠?
수술은 무사히 끝났습니다.
수술이요? 대체...
아, 왕자씨.
미모 씨?
왕자씨 괜찮아요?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아, 전 괜찮아요. 그나저나 대체 무슨 일이...
동양 안충입니다.
네?
초파리가 사람 눈에 알을 까서 생기는 기생충입니다. 하루만 더 늦었어도 실명하실 뻔했는데 다행이군요.
기생충?
그때인가 봐. 난 왕자씨가 귀여운 척하느라 눈을 비비는 줄 알았는데.
귀여운 척이요? 귀여운 척이 아니라 그냥 귀여운 건데.
그 귀여워. 아, 그런데 공원에서 하려던 말이 뭔가요?
공원? 맞다! 미모 씨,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네? 아, 좋아요.
미모 씨, 아니 여보.
왕자씨, 아니 자기.
그렇게 우리는 사귀게 되었고, 전 동양안충 재발 방지를 위해 병원에서 주기적으로 검사를 받게 되었답니다.
눈에 파리가 알을 깠다니, 으, 끔찍해. 제가 이래서 자전거를 안 탄다니까요.